뭐야?
영우.
오케이, 오케이.
이름이 영우예요?
네, 영우예요.
우리가 한 단계 더 알아가게 됐네요.
나도 여소 시켜달라니까?
아, 안 된다니까.
진짜 나만 한다고, 씨. 들려? 들려? 미안, 미안, 미안.
다 살려.
아, 미안. 아, 깜빡했다. 좀 더 작게 말할걸. <laughs>
왜 이 사람들이 뭐야!
왜 그래?
<laughs> 김도건님! 아 세상에 우리 뭐야 커플이네.
아, 왜 따라 사세요?
와, 아, 뭔 소리예요?
제가 먼저 샀는데.
제가 먼저 왔어요.
아니, 달려오는 모습 보고 무서워서 다 도망갈 것 같아.
아, 나도 스타킹 살 거야. 아!
우리 이거 1등 파티는 아니겠다, 야, 얘들아.
어, 나 왔다 왔어 왔어. 고고.
봐봐.
이씨.
우와! 우와, 귀엽다. 우와, 귀엽다. 다른 것도 보여줘.
예!
아, 별로야, 다른 거. 아, 별로야! 그거 봤던 거잖아!
아이씨.
나와, 개새끼들아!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일로 와, 가자, 우리 가게. 일로 와.
예?
야, 너 왜 강지한테 그렇게 살아?
여기 애들.
뭐야?
뭐야, 뭐야?
저기다 돌 뒤, 돌 뒤.
아, 그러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돌지? 저기 있네.
보이지도 않는. 어, 죽였다! 와, 나 뭐지?
나이스.
뭐야?
나 심지어 배율도 없는데 그냥 <laughs> 죽였어! 뭐야! 아, 야, 이럴 때 멋있게, 멋있게 했었어야 했는데.
나,
아, 이럴 때. 야, 컷! 이랬었어야 했는데.
<laughs>
아, 진짜.
아, 까비, 까비. 아이씨.
설마, 나.
아깝다, 아깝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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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
여기 있다, 여기 앞에.
멋있어, 대장.
가서 밀던지. 연막 있는 사람?
없습니다.
없습니다.
섬광탄 있습니다.
없는데.
예!
앞으로? 아니, 여기 앞, 얘들아, 앞으로 뛰어나가보자.
점착 폭탄 있습니다. 야!
예!
얘들아, 뛰어나가보자.
예.
야! 개새끼들아!
훈련은 전투다! 각계 전투!
왼쪽, 왼쪽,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아무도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여기 있었는데?
클리어, 클리어!
가자, 가자.
뒤로 빠졌는 것 같은데.
야, 7탄 좀 남는 사람?
저 36발 있습니다.
그거 나 좀 주워.
제가 근데 29발 남았는데 이거 괜찮으신 거 맞습니까?
제가 더 많이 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총은 5탄 총을 쓰지만 이럴 때 대비해서 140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와우.
왜 아까 없다며?
뭐야? 야, 없다 했는데 폭발이 안 되네.
미친놈 아냐?
보이지 마, 적한테 보이지 마.
미치지 않고 살아갈 수가 없는 세상이야.
야, 앉아있어, 앉아있어. 일단 한번 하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우리 여기서 있을 거야, 여기서.
근데 여기 위에 좀 조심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저 위에. 한 명이 우리 봤음.
대장이 그걸 모르시겠어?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린 겁니다. 살아있는 건 3명인데 목소리가 하나 더 들리네.
야!
아. 귀신인가?
강지야! 저 새끼가 나와! 지금 죽었다고 닥치래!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마이너스 3점.
말하라고. <laughs> 야.
아, 대장님 말만 들으면 오늘 치킨 각입니까? 이거 바로 첫 판만에?
그럼.
야, 너가 그런 flag 세워가지고 지금 우리 끝났어, 이 자식아.
조용히 해, 유령은 빠져있어.
잠깐만! 아야, 저 개새끼가 나.
발봉아, 부대장한테 뭐 하는 짓이야? 마이너스 2점.
맞아, 내가 부대장이야, 이 자식아.
죄송합니다!
아! 전 안 그랬습니다.
<laughs>
제발.
야, 블랙 존인데.
나와야 돼. 집 밖에 나와.
집 밖으로 나와야 돼.
아! 아! 아!
아니, 집 밖으로. <laughs>
오, 대장님! 이등병이 죽었습니다!
아니, 뭐 어떻게 된 거야?
안 틀렸어.
죽었구만.
죽었는데 못 틀렸어요. 너 죽었어, 이미.
오답이 없네.
뭐 왔다.
왔다.
와!
와, 나이스.
오, 씨.
와! 존나 섹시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 아, 뜨, 아, 뜨!
돌멩이 쪽에 있다.
여기 밑에 있어. 야, 발방 거기 올라가면 안 돼.
어.
저기 돌멩이.
와!
아, 진짜 거기 올라가면 안 돼!
말도 안 돼!
발봉아!
봉팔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실수, 내 실수.
아, 봉팔아. 이거 진짜 너무 <laughs> 진짜 벌레였다.
아니, 위에 있는 거 두 명 다 잡는 거 맞잖아!
아.
아, 맞지, 맞지, 맞지. 그게 맞지.
야, 너 이리 와봐, 김봉팔. 네 수영복이 뭐가 이쁘다고. 내 수영복 봐봐.
야, 여기 레이스도 달려있어.
<laughs> 야, 나 등 다 파였어. 보여?
이거는 어쩔 수 없다. 댄스 대결이다.
아, 진짜 최악이야.
제가
<laughs> 진짜 우리 팀 너무 비호감이야. 씨.
아니, 저기요, 니마, 김도군님, 여기 제 집이에요.
네. 아, 여기 매입하셨어요?
아, 매일 뺐다고요.
냐고요. 아, 나갈게요.
이렇게
아, 몰라, 씨, 나가.
아! 저 임자 있는 사람이에요.
에라이, 씨, 내가 나가야지. 에이.
강제 불륜으로 어떻게든 이어가려고 그러네.
사전 차단해야지. 아유.
아, 나 진짜 사람 쫓아다니는 거 정말 <laughs> 힘드네. 아, 진짜. 인기가 있는 것도 힘들다니까, 강재야.
예은이 되게 행복해 보인다.
나 진짜.
안 죽었네, 예은.
아, 그럼.
야, 야, 작작해.
<laughs> 야, 여기 뭐야? 저거 있다. 벡터.
어?
핑 어떻게 조용히 해.
완전 다르잖아.
여신은 어쩌라고, 개새끼야.
벡터가 M으로 왜 시작해? 영어 좀 배워. 어.
아니야, 나 너한테 욕하려고 그랬어. 왜?
잘 빠져나가네.
일단 됐으면
봉팔아, 영어 좀 배우라고 하는 건 좀 그렇지 않아?
아까 무지가 죄라며.
넌 죄인이다, 야. 너 사형감 아니야?
그래, 우리 그러면은 우리 할아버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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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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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그게 죄라면 뭐 가족 대대로 되네.
아, 미안하다, 미안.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엄지 그립.
씨발 새끼 존나 깜짝 놀랐네. 개새끼 이거.
뭐 죽였어?
아니, 인형이 너무 소름 끼치게 앉아있어가지고 나 깜짝 놀랐네.
아. 인형한테 총도 쏜 거 보면은 뭐 다 했지.
<laughs> 아, 개웃기네.
와, 진짜 쫀다.
오이 씨발, 아우!
에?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인형이 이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맞아, 그거야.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머리 노란색. 염색했네.
아니야, 외국인일 수도 있지.
어? 그거 고정관념이에요?
네? 그런 거예요.
강재님, 여기 베릴.
베릴 안 쓸게요, 이번 판.
이거 내가 봤을 때 김도군님이 주워가지고 안 쓰는 것 같은데 맞지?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야, 그니까 진짜로.
손댄 거 절대 쓰기 싫다고.
야, 진짜 김도군님
그게 아니라.
네.
그게 아니라.
조심 좀 하세요, 진짜. 아유, 정말.
아, 제가 너무 나댔죠.
그게 아니라.
그치, 그러니까 조심 좀 하세요, 진짜. 자, 나.
개새끼들 귀 막고 게임하지 마. 이런 씨발 팔고 가야 돼, 빨리.
<laughs> 야야야, 나 4배율 필요한 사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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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난 3배 있어.
안 물어봤어. <laughs> 아, 4배율 줄까?
필요 없다고, 이씨.
아, 줄 생각 없었어!
응, 엿먹어.
응, 주리야?
두리안?
<laughs>
미안.
아, 저런 웃어주지 마.
<laughs>
아무리 친구라도 진짜로.
아, 진짜 강지야 너무 웃기니까!
아.
아.
아, 씨발, 진짜 이게 찐 친구다.
야, 봉팔아, 넌 이런 친구 없어?
미안하다.
아, 야, 봉팔아, 뭐 하나 해봐. 뭐 하나 해봐. 뭐 하나 해봐.
야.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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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저거 지금 사냥감의 눈으로 하고 있거든. 저 새끼 내가 봤을 때는 차가운 눈빛으로 나를 바라볼 거야.
맞아, 맞아.
아, 짜게 식을 준비 다 해놨는데, 씨.
맞아, 무조건이야, 무조건이야.
아, 너 눈치 좀 빠르다.
<laughs>
아, 그럼 구급상자를 5개를 주었는데 다 처먹었네.
하나만 걸려. 야, 이거 더 먹어, 이거 더 먹어. 오케이, 오케이.
나도 줘, 나도 줘. 둘이 되게 어색하다.
이제 제 거밖에 없는데.
왜 그렇게 정색하면서 말하는 거예요?
이게 어색하지 않아.
제 건데 달라 그러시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둘이 어색해?
없는데요, 이제.
아니, 어색하대. 둘이 2년 동안 막 그 잠도 자고 막 별거 다 했다던데.
아니, 섞인 것 같.
심지어 다리 사이에 끼겠다는 얘기도 막 하고 막 그러더만 뭐.
혼자만의 세상에서 갇혀 사는 편이세요?
겁나 뛰면 갈수 있긴 해.
구급상자 갑니다.
우리 구상이 없어, 근데.
아, 이게 극장판에서 훈이가 과자 숨길 때 마인드가 이랬구나.
<laughs> 아유.
아, 구상 존나 맛있네.
<laughs> 봉팔아, 빨리, 빨리 와.
<laughs> 타, 타.
빨리 가, 빨리 가. 뛰어.
잠깐, 가는 중. 아, 빠졌잖아. 내렸어, 모르고 내렸어.
야, 봉팔아, 뭐 하는 거야? 그냥 버려, 버려, 버려. 별수 없어. <laughs> 나이스!
오케이.
뭐야, 김조근님 나갔는데 두 발놈?
아, 튕겼어요, 튕겼어.
거짓말, 거짓말.
아, 튕겼다니까요.
아, 맞네.
<laughs> 화내는 거 보니까 100%야, 100%.
안 났다니까요.
<laughs> 블루야, 안녕.
블루 안녕.
바위.
악녀 누나가 강준호한테 자꾸 남자 소개한다고 소식이 들려가지고.
맞아.
아야, 블루야, 진짜 개오해다.
누나.
나 근데 넘어가지 않아.
야, 김블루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남자 내 남자.
아, 진짜 여섯 좀 시켜줘, 씨발!
<laughs> 안 돼.
아, 진짜 받을 거야?
나는 일편단심 김블루야.
아니, 개웃긴 게 좀 생소한 사람 좀 만나보려고 그 사람 좀 초대 좀 해봐.
아.
그랬더니 그래, 초대 좀 해봐. 물론 나는 관심이 없어. 이렇게 말했다고.
<laughs> 아, 뭐야.
아니, 오늘 유튜브 회의를 했는데 우리가 이제 내가 게임하는 친구들 맨날 똑같다. 그래서 이제 얘기가 나온 거지. 그럼 새로운 사람 초대해봐 이랬지. 근데 사실 나는 뭐 그런 마음이 1도 없었어요.
<laughs> 야, 너 왜 제 말만 믿어?
악녀 누나 진짜.
진짜 너 자.
나도 저 사람 왜 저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봐봐.
<laughs>
최측근이 저러는데 지금.
야, 왜겠어? 내가 남자 자꾸 찾으니까 저 새끼가 저렇게 지금 내 편 안 드는 거야, 지금. 야, 개새끼야. 너 그렇게 안 입고 왔냐?
존나 안 꼽지? 아, 요소 말았네.
들키는 거짓말하네.
아씨.
안 돼.
밤에 전화해, 밤에 전화해.
김두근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네.
진짜 찌찌 뜯어버립니다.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laughs> 아, 엎드려야겠다, 못 듣다.
바로 받아, 바로 받아. 나 1편 단심 아니야. 나 3편 단심이야.
<laughs>
연벽이? 연벽?
어?
어? 어? 안돼, 안돼, 안돼!
야,
불어, 불어!
야, 이거 뭐야. 우리랑 게임하고 싶었으면 말을 해야지. 아, 나 진짜.
어?